네, 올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풍이라고 하면 뇌졸중 같은 머리에 오는 질환을 떠올리시겠지만 눈에서도 혈액순환 문제가 발생해 갑작스러운 시력 저하나 시야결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질환 중 하나가 망막 분지정맥 폐쇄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탄퍼스트안과에서 망막을 담당하고 있는 나승관 원장입니다. 오늘은 흔히 눈에 오는 풍으로 불리는 망막정맥 폐쇄 중에서 망막정맥의 일부 분지가 폐쇄되는 망막분지정맥 폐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망막분지정맥 폐쇄는 눈 안의 망막에서 정맥이 막히거나 좁아져 혈류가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망막은 시력을 담당하는 중요한 조직으로 혈액순환에 장애가 생기면 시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질환은 주로 망막 정맥의 가지 중 하나에서 발생하며 갑작스러운 시력 저하 또는 시야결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망막분지정맥 폐쇄는 주로 혈관의 문제에서 시작됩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또한 동맥경화로 인해 정맥이 눌리거나 막히는 경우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드물게 혈전이나 염증성 질환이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치료는 질환의 원인과 상태에 따라 다양합니다. 기본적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만약 최근에 건강검진을 하신 적이 없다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내과 질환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과 검진을 먼저 권유드립니다. 만약 망막부종을 동반하는 경우 안구내 주사로 항혈관 내피세포 성장인자 억제제나 스테로이드를 투여하기도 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발생할 수 있는 신생혈관과 관련된 합병증인 유리체 출혈이나 녹내장 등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키기 위해 레이저 치료를 고려하기도 합니다. 망막분지정맥 폐쇄의 예후는 진단 시점과 치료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조기에 치료하면 시력 회복이 가능할 수 있지만 치료가 늦어지면 영구적인 시력 손실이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망막부종이 오래 지속되면 중심 시력이 손상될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관리와 치료가 필수입니다.
오늘은 망막분지정맥 폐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눈의 혈관 문제로 인해 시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질환이지만 조기 발견과 치료로 어느 정도 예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갑작스럽게 시력이 저하되거나 시야에 이상이 생긴다면 빠르게 안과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저희 병원에 방문해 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